세인트로렌스 컬리지에 문의를 하시고 싶으시면 홍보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전문적으로 잘 도와드리고 저를 또 소개시켜서 저희 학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 내 임대 및 쉐어하우스 비용 같은 경우에는 싱글 학생인 경우에는 오백 불 내지 육백 불로 렌트를 하실 수 있으시고요. Family student 그리고 어, 가족 단위로 오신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에서 이천삼백 정도면 어, 지역 내에서 렌트를 하실 수 있으시지만 더 좋은 컨디션은 더 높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세인트로렌스 컬리지에서 한국 학생분들께서 가장 관심을 많이 주시고 있는 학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유아교육학과인데요. 육백삼십 시간의 현장 실습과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고 졸업하게 되시면 온타리오주 Early Childhood Education in Ontario에 등록하실 수 있으시고 합법적으로 보육교사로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는 학과이기도 하고요. 이민 직군에 포함되어 있는 학과라서 이민까지 희망하시는 학생분들께서는 유아교육학과로 많이 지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학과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높은 연봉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 세인트로렌스 컬리지와 연계되어 있는 다양한 파트너 기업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한국 학생분들께서는 어, 졸업하시고 대기업에도 취업하시고 저희 학교에도 취업하셔서 어, 학업과 일을 병행하면서 유학의 부담을 좀 줄이신 학생분들도 계셨습니다. 게임 프로그래밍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코넬 캠퍼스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캐나다 내에서는 게임 산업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분들께서 졸업 후 대기업에 취업한 사례, 사례도 굉장히 많고요. 높은 연봉을 받고 있는 학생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의료정보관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한국 학생분들께서 특히나 많이 좋아하시, 좋아해 주시는 학과인데 어, 삼백삼십이 시간의 실습이 제공되고 있고요. 졸업 후에는 국가고시를 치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분들께서 이번에 졸업하신 분들께서는 모두 병원에 취업을 하셔가지고 지금까지도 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캐나다에서 저희 학교만 가지고 있는 학과인데요. 풍력발전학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캐나다에서 유일, 유일한 전공이고 독일 풍력산업기관인 비즈에서 인증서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취업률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다른 하나는 Music and Digital Media학과 같은 경우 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캐나다에서 저희 학교만 제공하고 있고 종합예술부터 레코딩 그리고 폭넓은 다양한 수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녀무상 교육 같은 경우에는 오 세부터 십팔 세까지 저희 학교에서 학업을 진행해 주시면 자녀무상 교육의 혜택을 공립교육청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 내에 있는 초등학교인데요. 저희 지역 내에 초등학교도 많이 위치하고 있고 한인 비율이 일단 적기 때문에 어, 조기 유학이라든지 아니면 자녀 무상으로 오실 때 local Canadian과 함께 수업을 하면서 단기간에 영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지- 한국인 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 초등학교고요. 그리고 secondary school 같은 경우에는 킹스턴 지역 내에 다음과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인분들께서는 제가 지금 표시한 어, 네모 박스 안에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잠시만요. 저희 한국인 학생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표시한 네모 박스 안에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고 지금 높은 만족도를 많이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가 언제든지 학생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 학생분들께서 위급한 사항이 있으실 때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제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어, 저희 세인트로렌스 컬리지에 문의를 하시고 싶으시면 저희 캐나다 홍보, 홍보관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전문적으로 잘 도와드리고 저를 또 소개시켜서 저희 학교에 대한 부분은 제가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